더럽게 비싼 서울특별시 어딘가. 시작부터 카메라를 아주 그냥 영광의 날 아닙니까 오늘 드디어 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다 세팅을 하는 거예요 그냥?
오늘 네, 비하인드처럼 촬영.
여러분 또 이제 또 피디님들이 또
오늘 시사 끝나고 일정이 어떻게 되세요?
양정원님 그거 뭐지? 맞나? 양정원님 맞을걸요? 콜마나.
Yeah, buddy. Yep, yep.
오늘 일정 말해줘. 11시 샘플리 시사, 13시 단백질 보충, 15시 양정원님 미팅, 양정원님 미팅, 18시 롤 접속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롤 접속은 편집해주세요.
그거는 그 승격전은 5전 3승.
승격전이 티어가 올라가는 거죠.
네, 티어가 올라가는 거고 다섯 3전 2승.
그러니까 숫자가 올라가는 건 어.
그럼 저 지금 브론즈 1이니까 그죠?
브론즈 1이니까 이제
어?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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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영광 받으.
저희 너무 기대하고 있어가지고요. 저희가
예, 저희도 근데 잘 나올 것 같아요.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당연히.
예, 광고 주님인데요, 광고 주님.
피디님들도 어떻게 촬영하시다가 시작하시면 같이 보시죠. 예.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여기 사활을 걸어가지고 저희가 <laughs> 김계란님께서 워낙 잘해주시고 뭐 구독자분들도 탄탄하시고 이때까지 뭐 찍었던 영상들이 워낙 출중하셔서 저희는 잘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 저희도 근데 진짜 이게 편집하고 이제 완전히 처음 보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왜냐면 이제 시사날 딱 보자 해가지고 다 같이 오늘 대박 대박.
잘 먹겠습니다.
영상미는 뭐.
아, 저때 진짜 추웠잖아요. 근데 그게. <laughs> 아, 딱 여기까지 제가 진짜 너무 원했던 느낌이 또 너무 좋네요.
그림 좋네요.
예. 자, 여기 또 저희가 이제 면도기를 또 이제 녹였거든요. 그죠? 레이스 소사이어티 또 면도기를.
약 3개월 정도 된 신입 트레이너.
<laughs> 저희 헬창 TV 이제 시연님, 네, 시연님 또.
나 안 되겠으니까 환불해줘.
연기는 진짜 잘하시네요.
허리가 너무 아프잖아요.
끝이에요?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뭐 저희는 워낙 팬이니까 재밌게 잘 봤습니다.
일단 머리를 좀
아이고, 안 그러셔도 됩니다.
안 말리시네요.
안 말려.
네. 몰카죠 이거? 아 이거 못 써요. 이건 진짜 못 쓸 것 같아. 약간 어린이 방송 느낌이 좀 많이 나서 이거를 사실 올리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좀 오히려 마이너스가 되지 않을까라는.
뭐야?
그래서 기대를 오늘 되게 많이 하고 왔는데 조금 저희 여기 얼마 들어갔죠?
1년 광고비다.
일단 잠시만, 약간 <laughs> 1년 광고비
보고를
수정.
제가 빡소라고 해서 사실 이제 헬창의삶 그 이후로 이제 그 이번 주 토요일에는 일단 이 그냥 이거 지금 찍고 계신 이거 그냥 진짜 망했다 이거는 그냥 그대로 올리면 안 됩니까 이거?
아, 이거를요?
어이구. 네. 아 사실 저희는 이제 이번 주 토요일에 올라갔던 게 시사를 하고 이
네네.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장면에 1화가 그냥 바로 올라가는 느낌은 아 되는 일이 없냐!
이거 떨어졌어.
아! 아리아리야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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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없어 얘는 제주도.
괜찮았어요? 네, 여기로 갈게요.
아, 죄송합니다. 저 마이크가 또 문제를 일으켜가지고.
네.
네. 일단은 저희가
어떻게든 수습을 조금.
오후까지 마무리를 해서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가서 좀 책을
네네.
아, 예.
네.
지금 일단은 저희도 일단은 채널명을 레이지 소사이어티로 바꿀까요?
오시자마자 지금
채널명을 레이지 소사이어티로 바꾸는 거 어때요?
그런 거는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연락 주십시오. 예.
네.
아, 네.
이건 들고 가시죠. 이거 저희 그냥 뭐라고
이거 드리려고 들고 왔는데.
말씀을 드려야 할지. 에서 보내신 거 아니시죠?
아, 롤하고 싶다.
돌아가는 거예요? 지가 하자고 했거든요. 대머리 새끼.
오늘 뭐 어디서 구했어요? 그거? 오늘 어디서 구했지?
PPL.
아,
와, 아니 광고주들한테 이거,
아, 화내는 건 좋은데 지금 카메라 움직이거든요.
아니 광고주분들한테 조회수 100만 무조건 나온다고 이거는 후원, 아, 그 회당 그러니까 후원 장담을 해놓고 지금 얼마 받았죠 그때?
회당. 저희 그렇겠죠.
백콘트 100만 콘텐츠 만들기 프로젝트
네.
백콘트.
바로 시작하시죠. 아무튼 뭐.
네.
아, 롤하고 싶다.
롤 아이디의 이름을 바꾸고 싶죠?
우르고 답니다로 바꾸려고요.
아니, 레이지 소사이어티로.
진짜로 할까요?
괜찮은데?
그리고 롤 방송.
아, 이런 거에 제발 호응하지 마세요. 이거 좋은 아이디어 아니에요, 여러분.
그리고 롤 방송.
좋은 아이디어 아니에요.
괜찮잖아.
베이지 소사이어티.
분명히 이제 이거 나가면 방송 시청자분들이 친구 축구 레이지 소사이어티 한번 쳐본다고요, 다. 그렇죠. 네.
홍보 딱.
네.
오. 아, 거북목 심해진다. 아,
거북도사.
참외 한번 보내주시죠.
무천도사.
네, 무천도사처럼.
울릉도까지 수영해 가기 컨텐츠.
대하네요.
네. 풀어놓고 쟤는 촬영 안 하고 그냥 울릉도에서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 약간 무인도 컨셉으로.
오나 안 오나.
자명으로 갔다 오기로.
이번에 렌탈샵 갔는데 만원경 카메라가 있더라고요.
제가 이런 데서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보이시죠? 네. 제가 지금 면도기를 일단 녹여야 되잖아요. 지금 컨텐츠 자체에다가 다. 그죠? 면도기를 녹이시죠?
저도 그 생각했는데. 뭘 아야, 아야. 뭘 아야, 지금. 뭘 아야.
좀 마음에 안 드네요, 여러분. 마인드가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인생을 낭비하지 마라. 세상은 굉장히 빠르게 변해가고 있다.
이 컨텐츠가 되게 아쉽다고 막 하시더라고요.
내용은 진짜 좋았는데
조회수가 안 나와서 아쉽다고.
아니 뭐 이거 아닙니다, 선생님.
갑자기 이걸 왜 듣는 거죠?
저희 동기부여 좀 시켜주시고.
여러분들의 의지가 뭔가 좀 박약된 것 같아서, 예, 우리 대원들 여러분들에게 작년은 어떤 연대 책임입니다. 이 컨텐츠 망한 거 다 연대 책임 아닙니까?
고대 나오셨나? 왜 연대 책임이요?
반대는 실패가 아니라 도전하지 않는 거죠. 왜 도전 안 하십니까? 왜?
소리 지르시면 안 돼요. 옆방에서 뭐라고 해서.
하지 말라는 게 왜 이렇게 많아 진짜.
하지마.
저희 100만 넘으면 따로 채널 분리해줍니까? 뭐 워크맨이나 이런 것처럼.
김계란 달려라 김계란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 뭐
뭐 그죠?
코너 속에 막 코너.
코너 속의 코너? 네.
무너졌네.
무너졌네.
무너진다는 뜻.
프로틴스 102 구독자분들 101명을 뽑아서 몸체
101명이요?
101명을 뽑아서 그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카메라 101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빡식당을 살리는 거 어떻습니까? 요즘 또 요리 쪽으로 또 워킹 데드리프트 김계란 헬창의삶 10화에 죽었지 않습니까?
네.
죽어가지고 사후세계의 이야기.
그거 그 신님 그때 만났었잖아요.
워킹 데드리프트.
가서 머리를 심어달라고 하는 거예요.
야, 말도 안 돼.
자, 아무튼 어서 오세요 계란찜입니다. 어떠십니까? 일단 뭐 으뜸님이랑 진짜 뭐 블리스님이랑 이렇게 뭐 정원님이랑 해서 뭐 어서 오세요 계란찜입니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김계란 찜질방구님은 계란찜 아닌가요? 계란찜?
무시하고. 자, 일단 아무튼 미친 저거. 와! 야! 일단은 피지컬갤러리 채널 성향에는 어느 정도 맞아야 돼요. 안 그랬으면 저 뭐 롤 방송하고 저도 지금 뭐 먹방하고 뭐 몰카 컨텐츠 다 했죠. 저도 그럼 지금 몰카 컨텐츠?
지금 카메라 돌아가고 있으니까
롤 밑밥을
이제 밑밥을 까는 <laughs>
계속 롤 하고 싶다 그러지 말고.
저 아침에도 롤 휘둘리시다가
롤 하시고 늦었잖아요.
네.
친구 추가도 안 받아줘요. 제가 뭐 하는지 볼까봐.
친구 추창에 딱 한 명 있어요. 김민아 아나운서 한 명 있어요.
아, 나 이 사람 지금 이런 사람들 데려다 뭐 하냐 이거.
김민아 아나운서 한 명 있어요. 심사모 어때요? 심사모.
심사모가 뭐야?
심으뜸 3대 500 만들기.
제 앞에서 심으뜸 이야기 꺼내지 마십시오. 네? 심으뜸님 그 컨텐츠 이번에 그 헬스장 장면 찍어주고 제가 스쿼트 1000개 하고 그래. 지금 다리 지금 며칠 동안 못 썼습니다. 그 스쿼트 1000개 하고. 예?
저는 재밌을 것 같은데 계란찜.
자, 그러면 일단은 촬영 장소랑 일단은 그 출연해주실 게스트분들 섭외랑 이런 것들 먼저 좀, 아니 제발 좀 들어주세요.
저는 계란찜 재밌을 것 같아요. 저는 계란찜 재밌을 것 같아요.
아무튼 촬영 장소랑 일단 게스트 섭외랑 이런 것들을 조금 네, 진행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도 한번 일단 연락을 드려볼게요.
바로 당장.
바로 그냥 섭외.
보나마나 심으뜸 얘기지 뭐. 심으뜸.
으뜸, 잠시만, 으뜸님 하고 있어요.
저 아빠한테 전화해볼게요.
여보세요?
으뜸님.
전화 잘못 거셨습니다.
아, 잠시만요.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
네.
아, 부끄럽습니다. 아, 그 다름이 아니라 뭐 좀 괜찮으세요?
네.
예, 그게 이제 저희가 이번에 그 어서 오세요 계란찜입니다라고 해서 저희가 이번에 그 체육관을 좀 하나 렌탈을 해서 그 이제 운동 유튜버분들 딱 해가지고 저희 또 그 막 인플루언서분들 혹은 이제 뭐 유튜버분들 뭐 BJ분들 이렇게 또 초청을 해서 그렇게 좀 그런 트레이닝을 좀 하는 그런 컨텐츠를 한번 좀 촬영을 할까 생각 중인데 혹시 출연 한번 그 고정 패널로 한번 출연해 주실 수 있는지.
아니요.